안녕하세요, 예나들 발레쌤입니다. 요즘 발레가 자세 교정 운동으로 굉장히 붐이 되고 있는데요. 아마 자세가 좋지 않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코어가 이렇게 무너지고 어깨가 앞으로 말리며 흉추가 뒤로 빠지고 목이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는 현상을 겪고 있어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누구나 집에서 쉽게 셀프로 바른 자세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취미로 발레를 하시는 분들이나 발레리나 분들은 아실 텐데 발레를 배우다 보면 발레 선생님들이 정말 정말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배 짧고 등 길게 어깨 열고 시선 드세요. 이게 바로 발레하는 사람들이 자세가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예요. 그래서 오늘은 발레 기본 자세, 상체를 바르고 예쁘게 세울 수 있는 방법을 동작 하나씩 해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배 짧게, 배를 위로 끌어올리세요. 배를 잡으세요라는 말은 다 똑같아요. 코어를 위로 끌어올려서 잘 잡으라는 말인데요. 그 느낌을 제일 가깝게 낼 수 있는 코어 운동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누운 자세에서 허리에는 허리가 너무 떠서 이렇게 손이 남지 않도록 손마디 하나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띄워주시고요. 그대로 배를 잡고 그대로 두 발을 올려볼게요. 그리고 골반 넓이만큼 살짝 벌려주시고요. 두 손은 이제 무릎 위로 올릴 거예요. 자, 여기서 무릎은 위로 올리고요. 두 손은 아래로 내릴 건데요. 두 힘의 저항을 느끼면 복부에 딱 힘이 들어올 거예요. 이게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배 짧게의 느낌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30초만 기다려 볼게요. 내리고 좋아요. 별거 아닌 동작 같지만 배에, 복부에 힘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지금 이 코어를 잘 잡았던 느낌을 계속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뒤로 손 깍지 껴주시고요. 그대로 흉추에서부터 화살표가 쭉 찔러서 가슴 앞으로 나온다는 느낌으로 기지개를 켜주실 거예요. 손을 뒤로 쭉 내려서 뻗어줄 거예요. 내려서 뻗어주면서 흉추에서부터 가슴 앞으로 화살표가 쭉 나가듯이 기지개를 켜주세요. 시선은 자연스럽게 살짝 들릴 거예요.
그대로 시원하게 기지개 쭉 켜주시고요. 그대로 다시 돌아오고 5번 반복해 볼게요. 둘, 호흡을 후 천천히 내쉬어주면서 돌아오고, 자, 셋, 천천히 돌아오고, 자, 넷, 돌아오고, 자, 마지막 다섯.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척추를 길게 세우는 연습을 해볼 건데요. 손깍지 위로 껴서 기지개 켜주듯이 쭉 열어서 그대로 옆으로 많이 가는 게 아니라 척추를 쭉 늘려줄 거예요. 다시 돌아오고 한 번 더 쭉 기지개 위로 켜서 최대한 늘려서 옆구리 척추 길게 늘렸다가 다시 돌아올 거예요. 그대로 팔 내리고요. 이번에는 똑같이 손깍지 껴서요. 아래로, 팔을 아래로 끄집어 당길 거예요. 팔을 아래로 끄집어 당기면 어깨가 당연히 아래로 내려가겠죠. 자, 이때 허리가 꺾여서 척추도 아래로 떨어지면 안 되고요. 척추는 위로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 팔을 아래로 쭉 뻗어주면서 어깨는 아래로 내려가고 척추는 위로 뽑아주고 있어요. 그대로 힘 풀었다가 이것도 5번 가볼게요. 팔 아래로 쭉 뻗어주면서 척추는 눌리지 않게 위로 계속 뽑아 올려주세요. 천천히 힘 풀고, 자, 셋. 자, 이때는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팔을 아래로 쭉, 척추를 위로 길게. 셋. 자, 넷 가요.
시선은 정면보다 살짝 윗사선을 바라보도록 할게요. 자, 힘 풀고, 자, 마지막 다섯. 천천히 힘 풀고 돌아와 주세요. 자, 이렇게 세 가지 동작을 해봤는데요. 발레 기본 자세를 세울 때 이 세 가지를 섞어서 총 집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저희 뭐 했었죠? 배 짧게 코어 잡는 느낌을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 아까 무릎을 밀어냈을 때의 코어를 딱 잡았던 그 느낌 있죠? 그 느낌을 잡고 그 다음에 손깍지 끼면서 기지개 켰었잖아요. 그때처럼 어깨를 뒤로 넘기진 않을 거예요. 지금은 어깨를 옆으로 당겨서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등과 어깨를 판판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흉추에서부터 가슴 앞에까지 쭉 앞으로 뻗어내는 느낌과 시선은 턱끝은 살짝 위로 올라가고 척추는 위로 길게 뽑고 있으며 어깨는 아래로 내려오고 있고 옆으로 당겨주고 있는 느낌까지. 이게 발레 기본 자세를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평소에 저희가 바른 자세를 항상 신경 쓸 수는 없잖아요. 이 세 가지 동작만 꾸준히 해보면서 바른 자세를 인지하고 근육을 채우다 보면 전보다는 더 좋은 자세를 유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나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